성탄절 주인공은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근데 한동안 제가 좀 어렸을 때였던 것 같은데 어, 산타클로스가 마치 성탄절의 주인공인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어, 비교적 최근에 좀 잠잠하죠. 어, 그러다가 어, 한동안 또 어르신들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린치라는 또 녹색 괴물 같은 게 있어요. 얘가 성탄에 등장하는 이 괴물 같은 어떤 이상한 애가 있는데 얘가 또 성탄절의 주인공인 것처럼 그렇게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어, 가끔씩 동방박사가 성탄절의 주인공인 것 같은 그런 때도 있었고, 어, 어떤 때는 마치 마리아가 주인공 같은 뭐 그런 때도 있었지만 결국 또, 어, 결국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확인합니다. 그런데 어, 예수님을 좀 제외하고 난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산타클로스, 뭐 요즘 아이들에게는 그린치, 뭐 내지는 동방박사, 마리아, 뭐 이런 어, 약간은 주연 같은 조연이 많이 등장해요. 그리고 주목을 받기도 하고 세간의 이목을 끌기도 하는데 유독 마치 없는 사람인 것 같은 어, 그런 존재가 한 명 있습니다. 요셉입니다. 요셉. 어, 이상하게 이렇게 요셉은 마치 성탄절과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을 어, 줄 때도 있고, 어, 좀 상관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별로 주목하지 않는 뭐 그런 사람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죠. 어, 첫 번째 성탄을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한 사람이 누구죠? 당연히 요셉입니다. 그 요셉이 어, 성탄에 관련해서 아무 역할이 없었는가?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도 우리는 별로 요셉을 주목하지 않습니다. 첫 성탄과 요셉은 어떤 그런 관계에 있으며 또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까? 또 요셉이 첫 성탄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것이 오늘 살아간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조금 어, 평소 성탄절과 좀 다른, 어, 게, 다르게 요셉이라는 사람을 좀 주목하면서 어, 첫 성탄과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제법 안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우리가 잘 모르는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살아가다 보면서도 어, 내가 좀 잘 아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지만 정말로 찾아보면 생각해보면 잘 모르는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런 일도 있어요. 요셉이 그런 대표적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아는 것이 없습니다. 뭐 따져보면 유다 지파, 아, 그리고 다윗의 자손, 또 목수, 뭐 그리고 성탄과 관련해서 어, 사건에 좀 등장하는 것, 헤롯을, 헤롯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갔다가 나사렛에서 산 것, 그리고 예수님 열두 살쯤에 성전에 올라갈 때에 갔다가 칠칠맞지 못하게 아들 잃어버린 뭐 그 사건 때 등장하는 정도. 그거 말고는 우리가 요셉에 대해서 별로 아는 게 없습니다. 실제로 성경 요셉이 그렇게 또 많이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어, 믿음 생활을 여기는 그렇지 않지만 어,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요셉이 일단 누군지 잘 모릅니다. 그리고 시작해서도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어, 구약에 등장하는 요셉이 또 있죠. 구약의 요셉과 신약의 요셉이 헷갈립니다. 이게 왜 여기도 나왔다 저기도 나왔다 이러지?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디 사람이야? 이럴 수 있어요. 이게 어, 이름이 같기 때문에 어, 충분히 그럴 수가 있다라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셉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예수가 성장한 이후로 요셉은 성경에 안 나와요. 마리아 중심으로 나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도 마리아가 나오고 그 외에도 계속 마리아는 나오는데 요셉은 안 나옵니다. 심지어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난 아들들도 나와요. 동생들도 나오는데 요셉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요셉이 아마 빨리 죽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요셉이 어, 장수하지 못하고 아마 일찍 죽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요셉이 성경에서 자취를 감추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측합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일단 다윗의 자손, 그리고 유다지파, 목수, 마리아의 남편, 그리고 자녀 몇 낳은 사람, 뭐 이게 우리가 아는 전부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을 꼽으라고 한다면 당연히 성탄과 관련한 사건이고, 그렇다면은 요셉 인생에 있어서 첫 성탄과 관련해서 요셉을 조명, 조명해보지 않으면 그 사람은 별로 의미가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성탄을 눈으로 지켜본 요셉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더 깊이 주목해서 살펴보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딱 보면 어, 처음에는 족보, 계보라 이렇게 시작해서 예수님이 족보를 보여줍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족보이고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어, 그와 관련해서 이제 요셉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마리아와 정혼했는데 이걸 끊으려고 하는 그런 장면, 그에 대해서 천사가 나타나서 꿈에 나타나서 그러면 안 된다라고 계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요셉을 소개하면서 요셉을 향해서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제 의로운 사람 주를 기다리는 사람이 의롭게 살아야 된다 이야기했죠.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면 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쫓아서 자기 삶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사람이 성경이 가리키는, 말하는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요셉이 그랬다라는 겁니다. 어, 요셉이 정말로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것은 어, 또 특별히 마태복음에서는 마리아와의 관계 속에서 특별히 더 의롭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왜 요셉을 마리아의 관계성 속에서 의롭다고 말을 하는지 우리가 이해하려면 당대 결혼 문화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의 결혼 풍습은 우리나라와는 좀 많이 다릅니다. 다를 수밖에 없겠죠. 어, 다릅니다. 어, 사사기 보면은 삼손이 아버지한테 가지고 아버지, 제가 어느 동네 여자와 결혼 좀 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고, 결혼 풍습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 사사기 사 장에 나옵니다. 사 장 십 절을 보면, 그래서 아버지가 어쨌든 야, 우리 동네도 여자 많은데 왜 딴 동네 가서 살라고 그래? 막 그러다가 어쨌든 가요. 근데 보면은 삼손, 삼손과 뭐 그의 식구들이 여자 집에 가서 청혼 잔치를 열어요. 파티를 열고 보통 한 일주일쯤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식을 할 때 청혼을 먼저 하는데, 그 남자가 어, 내가 저 여자가 마음에 들어. 그리고 서로 이제 좀 알겠죠? 그러면 그 여자 집에 가서 결혼 잔치를 남자가 열어요. 한 일주일 정도. 결혼식 비용은, 그, 그러니까 잔치 비용은 누구 몫이겠죠? 당연히 남자 몫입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가서 잔치를 열고, 그러면 남자 친구들도 오고 친척도 오고 뭐 원무에 가면 막내가 있겠죠. 한 일주일 하기 때문에. 그런 동안에 이제 신부가 될 여자는 그 남자를 주목해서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의 친구도 보겠고 남자의 가족들도 보겠죠. 지켜보면서 이 사람이 어, 정말로 내가 생각하는 그런 좋은 사람인지, 내가 저 사람에게 어, 시집가도 괜찮을지 그 일주일 동안 지켜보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 항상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죠. 그러니까 신랑이 이 포도주 잔을 들고 와서 이 잔을 이렇게 내밀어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지켜본 여자가 그걸 받아 마시면 정혼 관계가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 법적인 부부가 돼요. 근데 이게 어, 지켜보니까 일주일쯤 지켜보니까 이 남자가 영 아니야. 그러면 남자 그 여자가 그 포도주 잔을 거절하면 이게 정혼 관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망신만 당하고 또 일주일 동안 그 잔치 비용 다 날리고 뭐 그런 뭐 웃음꼴이 되는, 뭐 이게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 당대 결혼 풍습이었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 관계다라고 할 때에 그러면 이 요셉이 마리아의 집에 가서 이걸 이미 결혼잔치를 한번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프로포즈하는 그 포도주 잔을 딱 건넸을 때에 마리아가 그걸 받아 마셨다는 이야기죠. 이게 되면 이제 정혼 관계, 법적인 부부 관계에 들어가요. 이게 되고 나면 이제 남자가 다시 자기 집에 돌아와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서 뭘 하냐면 처소를 마련해요. 같이 살 집을 마련하고 있, 마련합니다. 그걸 마련할 쯤 그 아버지가 보기에, 신랑이 아버지가 보기에 아 이제 된 것 같아 라고 하면 그때와 그 시는 아버지가 안다는 게 또 결혼 맥락에서 나온 겁니다. 그때와 그 시는 아버지가 알아요. 그래서 이제 좀 됐다, 이제 진짜 결혼하자 하면 이제 신랑이 신부 집을 찾아가서 진짜 결혼식을 하고 그때 이제 집으로 데리고 와서 같이 어, 결혼 생활을 하는, 이게 유대 풍습입니다. 자, 그러면 요셉과 마리아는 일단 정혼관계, 법적인 부부, 부부예요. 혼인신고가 끝난 거예요. 우리로 치면은. 같이 살진 않지만 혼인신고부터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법적인 부부가 됐는데 같이 살진 않습니다. 요셉은 지금 뭐 하고 있죠? 같이 살 신혼집 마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그러던 중에 청천벽력 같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소식을 듣죠. 마리아가 임신했다라는 소식을 들어요. 자기는 부부는 맞아. 그런데 같이 살진 않아요. 근데 아내가 임신을 했어. 이렇게 되면 이게 골치 아프잖아요. 이걸 듣고 난 다음에 요셉이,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정말 참 조신하다 생각했는데 내가 사람 잘못 본 것 같아. 이 관계를 끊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 그러냐면 어, 그 고대 사회 속에서 또 유대 사회 속에서 어, 여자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지면 돌로 쳐서 죽여도 괜찮습니다. 이건 살인죄가 아니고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법적으로 허용되던 일이었습니다. 요셉이 그걸 몰랐겠습니까? 알았어요. 그런데 그걸 드러내지 않고, 이렇게 드러내면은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 마리아가 어떤 사람인지도 드러나게 되고 설령 돌에 쳐 죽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제 이제 이 여자의 인생은 끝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더 가면은 돌로 쳐서 죽일 수도 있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를 살리겠다는 의도입니다. 어, 그리고 이 약자지만 어쨌든 보호해주려는 그런 요셉의 의도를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분노, 실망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어, 마리아도 지키고 어쨌든 뱃속의 아이도 그렇게 살려야 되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런 생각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꿈에 나타나서 이만저만한 이야기를 해주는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너무 그 남의 이야기로 읽습니다. 이게 성경을 남의 이야기로 읽으니까 요셉이 정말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고 별로 고민 없이 이걸 다 받아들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일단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내 아내가 임신을 했어요. 이게 일단 내 아기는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충-, 그 자체도 충격적인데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하는 말이 이것은 성령으로 인해서 임신한 거야. 이게 믿으라는 <laughs> 이야기인지 성령을 통해서 임신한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무려 한 칠백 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을 텐데, 또 딸도 아니야, 아들을 낳을 거야. 그러면 이름을 예수라고 해 라는 어떤 계시를 받습니다. 이게 꿈을 꿔서 아마 이게 너무나 생생한 꿈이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을 떴을 때에 개꿈이다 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상당히 <laughs> 높지 않습니까? 이건 내가 잘못 꿈을 꾼 것이지 이게 정말 믿을 만한 꿈이라고 생각을, 저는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건 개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요셉이 그걸 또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 받아들이는 게 쉬웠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의 몸을 입고 태어난다? 이것도 그때 당시 문화에서는, 특별히 유대인 세상에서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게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 왜 해필 내 아내인데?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요셉이 아무 의심 없이 아무 고민 없이 이걸 다 그냥 훌러덩 받아들였을 것으로 생각하는 것은 요셉이 무지 목매했던지 아니면 너무 순자, 순진하고 순수했던지 어마어마한 믿음의 소유자였던지 뭐 그럴 것이라고 판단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한 이천 년 전에 우리 동네 사람도 아니고 저기 이스라엘에 살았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뭐 사람 굉장히 뭐 무식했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다면 우리가 굉장히 교만한 거고, 아니면 요셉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도 부족해도 너무나 부족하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요셉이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굉장히 고뇌하고 번민하고 자기 자신과 씨름했음이 분명할 것이라고 말해도 우리가 뭐 이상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성탄을 맞이해야 했던 요셉은, 그 요셉에게 첫 번째 성탄은 기쁨, 행복, 즐거움, 어떤 막 설렘 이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고뇌, 번민, 괴로움, 답답함, 어쩌면 끊임없이 자기 마음속에 일어나는 무언가 싸워야 되는 그런 시간, 믿음의 사투, 하나님 신뢰하려는 그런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제 이렇게 성탄 축하 행사를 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런 행사를 거의 정말 오랜만에 한 것 같아요. 뭐 힘들기도 했고, 뭐 또 행복하기도 했던, 아이들 말씀만 노니까 좋았던 시간이죠. 어, 근데 저 어릴 때를 생각해보면 성탄절은 굉장히 기분 좋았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저는 더 그랬습니다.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일단 어, 주일학교 일 년 결산의 해 아닙니까? 그래서 선물을 이따만큼 준비해가지고 일 년 동안 출석을 얼마나 잘했는지, 헌금을 얼마나 잘했는지, 요절 암송을 얼마나 잘했는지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상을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가 교회를 빠졌겠습니까? 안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상을 엄청 대빵 큰 상을 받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보통 그 시즌에 겨울 방학을 했습니다. 지금은 겨울 방학 안 해요. 이때. 심지어 우리 아이들은 내년 일월 사일날 방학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방학하지 않지만 저 어릴 때는 십이월 언제쯤 되면 방학을 해요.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거기에다가 물론 성탄에 묻혔지만 제 생일도 십이월 또 이십 며칠 날 있어가지고 이게 합쳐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저는 기분이 좋았던, 그래서 성탄이 되면 굉장히 설렘이 있었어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은 성탄절 하면 그래도, 어, 주일학교 행사도 했을 것이고, 아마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신 분이라면 더 뭐 준비한다고 정신 없었을 것이고, 좀 커서도 새벽성도 하고, 뭐 중고등부 때는 선물 교환한다고 밤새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많은 추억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싶어서 우리 아이들도 성탄 좋아하면 좋겠고 이 시즌을 좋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가 어제 그런 시간을 또 마련했었는데요. 우리에게는 이렇게 성탄을 다, 우리는 모두 성탄을 이렇게 의미 있게 또 재밌게 또 좋은 기억으로 어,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렸지만 요셉은 다릅니다. 요셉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의 행적을 좀 살펴보면 요셉은 정말로 성탄을 손꼽아 기다렸을까? 라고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요셉이 천사의 그 계시를 받고 빨리 결혼을 합니다. 채소, 처소 준비가 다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빨리 결혼해요. 왜냐하면 시간을 늦추면 마리아의 배가 점점 더 불러오게 되고, 그러면 이게 뭐 걷잡을 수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었기 때문에 빨리 결혼해서 집으로 데리고 돌아, 데리고 왔습니다. 이게 일단 나의 의도와는 상관이 없어요. 이거 자체가 요셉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의도, 자기 계획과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미 일이 흘러갔습니다. 그것 자체로도 요셉이 굉장히 굉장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뿐만 아니라 마리아도 보호하고 그 뱃속의 아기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요셉의 헌신, 수고, 어떤 그 순종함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보면 우리 읽었던 말씀인데요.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어보고 싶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빨리 천사의 분부대로 빨리 결혼하고 아내를 데리고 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 관계를 갖지 않습니다. 요때 요셉 나이가 몇 살쯤 됐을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십 대 중반. 보통 여자들은 열네 살쯤 결혼합니다. 나, 요셉 조금 더 많았다 해도 열여섯, 열일곱. 많이 잡아주면 열여덟, 열아홉. 정말 노총각이다 하면 스무 살쯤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뭔가를 참을 수 있는 나이가 아닙니다. 뭐 겁이 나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결혼하고도 요셉은 아내를 데려오고 난 다음에도 자신의 그 욕망을 억눌러야 했습니다. 이게 그냥 참아야 했어요. 그걸 짓눌러야 했던 그런 시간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리고 왔다 손치더라도 배가 불러온 아내를 보면서 이게 아무 생각이 없었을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걸 보면서 요셉이 순간순간 내가 지금 잘한 게 맞을까? 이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자기의 그런 생각, 자기의 욕망은 또 절제해야 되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 시간, 그 첫 성탄을 기다리고 맞는 그 요셉은 정말로 하나님을 순종하는, 하나님께 순종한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시간, 그리고 정말 그 자신의 생각은 내려놓는, 포기하는 그런 시간으로 보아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성탄을 즐거워해요. 성탄을 기뻐하고, 지금 어르신들이라면 성탄에 대한 추억 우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쁨과 이 즐거움과 이 행복이 누굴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왔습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일에 쓰임받은 사람은 요셉입니다. 요셉이 자기 뜻을 포기하고 자기 행복을 포기하고 자기 의심과 싸우고 어떤 어쩌면 다른 사람의 손가락질 받았을 거예요.
그랬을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저 어리숙한 놈, 저, 저거, 저 바보 같은. 아마 다 주변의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이 그걸 다 견뎌내고 그걸 다 참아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성탄을 즐겁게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만 그렇습니까? 이 모든 인류가 성탄절을 특별하게 여기며 행복하게 보내고 즐겁게 보내고 성탄 때가 되면 왜 괜히 설레는 마음이 생기는 것도 이건 요셉을 빼놓고 요셉의 고뇌, 요셉의 번민, 요셉의, 요셉의 괴로움 요걸 빼놓고는 설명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요셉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조금은 다른 식으로 접근해 보면 요셉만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것은 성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 계획에 순종하신 것은 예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께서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이 땅으로 오신 것입니다. 어린 아이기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을 보면 사람의 몸을 입기까지 자신을 낮추셨다. 죽기까지 그리고 복종하시고 순종하셨다. 어마어마한 수치를 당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그것이 첫 시작이 성탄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순종, 희생, 예수님 굉장히 고뇌하셨지 않습니까? 그 올리브산에서, 감람산에서 그 피땀을 쏟으시면서 고뇌하신 그 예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그렇게 고뇌하시면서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그 시작이 첫 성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성탄은, 첫 성탄 자체는 이게 천군 천사도 기뻐했고 뭐 다 기뻐했지만 이 땅에 임할 기쁨의 소식이고 뭐 땅에는 평화, 뭐 하늘 영광이 있댔지만 그걸 처음으로 겪었던 그 마리아나 요셉이나 그렇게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은 이게 그렇게 평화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게 그렇게 감사한 일로도 사실은 보이지 않아요. 굉장히 힘든 시간, 굉장히 어려운 시간, 굉장히 어떤 고뇌했던 시간이고 순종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했던 시간임에 틀림없습니다. 근데 그 시간을 통해서 그 순종, 그 희생, 그 번민, 그 포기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이 은혜를, 이 기쁨을, 이 즐거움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이라고 그렇게 다르겠습니까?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 두 번째 성탄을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두 번째 성탄을 준비해야 될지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읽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전도사 때 같은 교회에서 어, 중국인, 그러니까 조선족인데 중국 쪽에 더 가까운 분과 함께 사역했던 적이 있습니다. 중국의 그 성탄절 풍경을 저한테 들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사실 믿을 수가 없을 정도였거든요. 이게 정말 그때 당시 한 이십 년 전인데 이십 년이 넘었는데 진짜인지 아니면 좀 그 양념을 워낙 많이 친 이게 좀 뻥튀기한 이야기인지도 지금도 확신이 들지 않지만 했던 이야기가, 일단 첫 번째, 성탄절이 중국에서 어마어마한 축제의 날이라고 합니다. 성탄절이 중국에서 굉장히 큰 축제라고 해요. 춘절에 버금갈 정도로. 그리고 사람들이 성탄절 되면 바깥으로 어마어마하게 나온답니다. 사람이 좀 많습니까? 진짜 많이 길거리 나온대요. 그리고 폭죽 터트리고 막 난리도 아니랍니다. 근데 무슨 날인지 모른대요. 물어봤더니 성냥팔이 소녀가 죽은 날? 뭐 이렇게 대답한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성탄절이 무슨 날인지도 모르고 그냥 성냥팔이 소녀, 그 실제 인물도 아니잖아요. 지어낸 소설의 이야기인데 그게 뭐 죽은 날, 뭐 태어난 날, 뭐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성탄을 즐기지만 무슨 의미인지도 몰라요. 그리고 지금 아까 설교 도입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때는 산타클로스가 성탄절 주인공인 것처럼, 때로는 동방박사가, 그린치가, 아니면 마리아가 성탄절 주인공이 아니잖아요. 다 이렇게 보조 역할인데 진짜 성탄의 의미, 성탄의 또 주인공은 온데간데 없어진 그런 시대에 살고 있고 지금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성탄절 그렇게 물론 즐거워하지만 예전만 하지 못하죠. 그리고 성탄이 왜 기쁜지도 잘 모릅니다. 백화점은 일단 물건 팔자, 이게 확실하고요. 온라인 스토어도 마찬가지고요. 이 시대를 살아간 많은 뭐 젊은이들은 그냥 즐기는 날이에요. 그게 이게 지금 우리가 어, 경험한 성탄인데, 그러면 이 성탄의 진짜 의미를 누굴 통해서 이 사람들이 듣고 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어, 기뻐할, 기뻐할 일이 굉장히 많나요, 혹시? 지금 살면서 세상이 너무 낙관적이어가지고, 아, 미래가 너무나 정말 전도유명해서 되게 행복하고 막, 와, 진짜 오늘만 같아라 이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나요? 아니죠. 우리 다 같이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와 다른 방식으로 살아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탄의 의미 별 관심 없어요. 예수님이 태어나고 뭐 이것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더더욱 성경은 읽지도 않습니다. 누굴 읽습니까?
우리를 읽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을 읽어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복음을 듣고, 우리를 읽으면서 성경을 읽고, 우리를 통해서 성탄을 보는 겁니다. 이런 시기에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놓쳐버리고 살아간다면 어, 세상은 성탄을 이해할 방법 자체가 없는 겁니다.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탄이 흘러왔듯이 지금 이 시대는 우리를 통해서 성탄의 진짜 의미가 세상에게로 흘러가야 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쉽지 않은 시대지만 우리가 먼저 성탄의 의미를 더 크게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쉽지 않은 시간 살아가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성탄의 의미를 붙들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신뢰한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확실히 오십니다. 마치 오지, 오지 않을 것처럼 어, 어, 나 때는 오시면 안, 안 오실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살아가서는 <laughs> 안 된다는 뜻입니다. 어, 약간의 긴장감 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살고 다르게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좀 피곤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더 많은 것을 희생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서 두 번째 성탄이 확실히 이루어질 것이고, 다른 사람들이 성탄의 그 의미를 발견하게 되고 붙들게 되고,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그 기쁨에 참여하듯이 이 시대의 작은 요셉인, 어쩌면 이 시대의 요셉인 저희를 통해서 저들이 성탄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어, 이 성탄절에 성탄의 의미를 더 굳게 붙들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 기다리면서 사모하면서 하나님 신뢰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